이거 말지 마. 그 퍼, 밥에다가. 말지 말고.
이거 옥수수 아닌데? 수수? 수수깡? 어우, 완전 그냥, 오프로드인데? 어셔셔셔셔 셔셔셔셔 어셔 어셔셔셔. 야, 이거 장난 아닌데? 뭐야? 이거 완전 돌밭이네. 바래봉이 재현되는 거 아니야? 오늘도 쉽지 않은 코스가 될 것 같아. <laughs> 또 자전거 세차해야 되겠네. 아, 저희가 육백마지기 풍차야? 아야. 아하.
저쪽한 산이 저가.
야, 이제부터 도로를 갔다가 시엘이 올라가겠네. 야, 경사 장난 아닌데? 죽었다. 아, 멋있다. 아, 좋아.
아, 좋다, 이거. 전망대는 많아. 저기도 전망대. 이게 아닌데?
언제 우리가 길로 갔어?
와그라 와그라 와그라. <laughs> 아이, 뭐야 이거. 그치? 가면 뭐해? 이래가지고 2.3km를 가야 돼? 야, 이 태풍 불면 안 떨어지나? 바람 불면. 야, 잘 세워놔. 이 본드로 붙여놓은 거겠지? 그러니까 이 풀에서는 갑자기 툭 더 이상 박아야 돼.
너나 잘하세요.
어따, 야. 용수건? 체인, 체인. 아우, 아프라, 씨.
구덩이.
여기가 푹 빠졌네.
야, 구덩이에다가 나무.
어, 가시.
아, 신발, 씨. 신발 뭐야, 이거.
다시 광택하면 돼. <laughs> 좋다. 따온 거 먹어야지.
어?
높은데 그대로 있네. 아, 땡피야. 배터리 완전 없다. 와, 뱀이다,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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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스톱. 사이좋게. 아.